안녕하세요. 손해사정사 변훈년입니다. 오늘은 손해사정사 변훈년의 보험회사와 맞짱뜨기 19번째 영상으로서 금융소비자연맹이 실시한 2019년 좋은 손해보험회사 평가 순위를 공개해드릴까 합니다. 금융소비자연맹의 이번 그 손해보험회사 평가 순위는 소비자들이 보험을 가입할 때 좋은 선택 정보로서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최고의 consumer report로서 활용할 수 있는 자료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떤 보험 모집자의 권유나 연구에 의한 선택보다는 이러한 객관적 지표를 가지고 본인 스스로 보험회사를 선택하는 것이 올바른 보험사 선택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금융소비자연맹은 2019년 7월 26일 보도자료 722호를 냈는데 이 내용은 금융소비자연맹이 실시한 2019년 소비자평가 좋은 손해보험회사 순위 공개입니다. 여기에서 삼성화재가 1위, AIG 손해보험이 2위, 악사손해보험이 3위를 차지하였는데 AIG 손해보험은 전년도 9위에서 2위로 크게 순위 상승을 한 반면 악사손해는 전년도나 금년이나 3위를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 2년 연속 2위였던 농협손해보험이 1년 만에 10위로 순위가 크게 하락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번 손해보험회사의 평가는 안전성, 소비자성, 건전성, 수익성 4대 부문에 대해서 12개 항목을 평가하여 나온 결과입니다.
금융소비자연맹은 소비자에게 합리적인 보험 선택을 위한 개별 보험회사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2018년 12월 말 현재 14개 손해보험회사의 경영 공시 자료를 비교 분석하여 2019년도 좋은 손해보험회사 순위를 공개한 것입니다. 평가 결과 1위는 삼성화재, 2위는 AIG손해, 3위 악사손해인데 삼성화재는 17년째 부동의 1위를 차지하고 있고 AIG손해는 전년도 9위에서 올해 2위로 크게 도약했고 악사손해는 전년에 이어서 올해도 3위를 유지한 반면에 농협손해는 전년도 2위에서 올해 10위로 큰 순위 하락을 보였으며 에이스화재는 8위에서 12위로 하락하였습니다. 평가 항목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크게 안정성과 소비자성, 건전성, 수익성으로 나뉘어서 평가를 했는데, 안정성이란 지급 여력 비율과 책임준비금을 평가 항목으로 하였습니다. 이 지급 여력 비율이라는 것은 그 보험회사의 전 보험계약자가 동시에 보험계약을 해약을 했을 때 그 해약 환급금을 전부 지급해 줄 수 있는 여력이 있는가, 그러한 부분을 평가를 한 건데, 이 안정성은 가중치를 40%로 뒀습니다. 그 다음에 소비자성은 보험계약 10만 건당 민원 건수가 얼마냐를 살펴보았고, 불완전 판매 비율이 얼마인가, 보험금 청구를 했을 때 보험회사가 부지급한 비율이 얼마나 되는가, 그 다음에 보험회사의 인지도라든가 신뢰도가 어느 정도인가, 이런 거를 평가 항목으로 해서 가중치를 30%로 뒀습니다.
건전성은 유동성 비율과 가중 부실 자산 비율인데, 이거는 유동성 비율이라는 것은 현금의 흐름 비율을 말하고, 가중 부실 자산 비율이라는 것은 그 보험회사가 가지고 있는 부실한 자산의 비율이 어느 정도인가, 이런 부분을 평가 항목으로 했는데, 가중치는 20%입니다. 마지막으로 수익성은 총 자산 수익률이 어느 정도인가, 운용 자산 이익률은 어느 정도인가, 단기 순이익이 얼마나 되는가, 이러한 수익성 평가 항목으로서 가중치는 10%로 뒀습니다. 이렇게 해서 평가 항목은 총 11개 항목이고, 크게 구분해서는 안정성, 소비자성, 건전성, 수익성 이렇게 해서 네 가지 항목으로 평가를 하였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좋은 손해보험회사 평가순위 상위사 1, 2, 3위를 부문별로 보면은 안정성은 AIG 손해가 1위, 삼성화재가 2위, 에이스 손해보험이 3위, 소비자성은 삼성화재가 1위, 더 K손해보험이 2위, 하나손해보험이 3위, 건전성은 악사손해가 1위, 더 K손해보험이 2위, 농협손해보험이 3위, 수익성은 삼성화재가 1위, 메리츠 손해보험이 2위, DB손해보험이 3위로 평가되었고, 이 네 가지 평가 항목을 다 합친 종합순위 1위는 삼성화재, 2위는 AIG 손해, 3위는 악사손해로 평가가 되었습니다. 평가 결과를 A, B, C, D, E 5등급으로 나누었을 때 83점 이상인 A 플러스 등급은 삼성화재 하나이고 A등급은 없습니다. B등급은 AIG 손해, 악사손해, 현대해상, 메리츠화재, DB손해, 더K손해보험이 차지하였고, KB손해보험과 하나손해보험은 C등급, 하위등급인 D등급은 흥국화재, 롯데손해보험, 에이스화재, 농협손해보험이 포함되었습니다. 한편 MG손해보험은 가장 낮은 점수를 얻어 75점 이하인 F등급으로 평가되었습니다. 2019년 좋은 손해보험회사 종합순위를 살펴보면은 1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1위 삼성화재, 2위 AIG, 다음 악사손해, 현대해상, 메리츠화재, DB손해, 더K손해, 하나손해, 주식회사 KB, 농협손해, 롯데손해, 에이스아메리칸, 흥국화재, MG손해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금융소비자보험연맹이 실시하는 이런 좋은 보험사 평가는 소비자에게 올바르고 정확한 보험회사 선택 정보를 제공하고 보험회사의 개별 결산 공시자료를 종합 분석하여 소비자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고 보험사 간 상호 건전한 경쟁을 유도하여 보험 소비자에게 이롭게 하고 더불어 보험산업의 건전한 발전에 기여하고자 2003년 처음 평가한 이래 지금 17년째 시행해 오고 있습니다. 평가 부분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안정성 40%, 소비자성 30%, 건전성 20%, 수익성 10% 등 4대 부분으로 나누고 이 4대 부분별로 가중치를 달리 주어서 평가를 한 것입니다. 손해사정사 변훈녀는 매년 금융소비자연맹이 평가하는 좋은 손해보험회사와 좋은 생명보험회사의 평가 결과를 영상으로 여러분께 배포할 예정이오니 여러분들께서는 보험 가입 시 보험회사 선택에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2019년 좋은 손해보험회사 평가 결과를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보험금을 청구할 때마다 횡포를 일삼는 일명 이상한 보험회사에 대하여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쓴 책 좋은 보험, 나쁜 보험, 이상한 보험회사를 구입해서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